할렐루야. 자, 오늘 수요일 아침 우리 옥토교회 성도님들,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우리 칭찬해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이 능력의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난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이 영상과 그리고 엣지 있는 통독을 통해 지금 몇몇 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계세요. 이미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적이 나타났기에 오늘은 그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우리 영광 돌려드리기를 원하고요. 오늘은 한 가지 여러분들하고 이 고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자, 사사기에 나타나는 공통된 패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들어세워서 그들을 징계하셔요. 자, 그럼 그 징계의 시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게 되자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 그들을 구원해 내셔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사기 6장 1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큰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악을 지켜볼 수는 없잖아요. 악한 가운데 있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기에 미디안 민족을 들어서 7년이라는 세월 동안 고난을 당하게 합니다. 이 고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삶을 돌아봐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소서. 하나님의 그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고 오늘 성경 말씀 7절 8절 말씀을 보니까 선지자를 보내 그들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기드온을 보내 그들을 구원해 내셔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은 악한 것일까요? 선한 것일까요? 하나님의 관점에 의하면 고난은 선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죄와 악에서 영원한 심판과 사망에 가는 것을 막기 위해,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 돌아서기 위해 하나님은 고난을 보내셔요. 그 고난을 통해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니다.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구원을 주셔요. 은혜를 주셔요. 오늘 하루 수요일 가운데 나에게 있는 미디안, 나를 힘들게 하고 고난 가운데 하게 하나님 보내신 그 고난들이 있을 거예요. 그 고난 속에서 여러분들의 잘못된 모습, 부족한 모습을 바라보시고 회개하고 하나님 붙잡음을 통해 기드온의 은혜, 승리의 은혜를 여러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